<laughs> 소금이 저리 가라고. 제 빵꾸가 귀찮게 하지 말고. 으, 어린 것이 뭘 한다고 와가지고 간섭이야 하면서 소금이를 확 하고 쫓아버리네. 멍멍하고. 소금이가 겁먹어가지고 멀찌감치 떨어져가지고 지금 가까이 못 가네. 코코도 지금 하지 말라고. 잭슨이 편이고, 소금이도 잭슨이 편이고, 잭슨이 편이 많네. 빵꾸는 조용히 좀 하래. 쬐끄만한 것들이 가가지고 막 시끄럽게 한다고. 아, 재밌게 놀아보려고 하는데 이 방해꾼이 너무 많아 하면서 빵꾸가. 소금이하고 코코하고는 잭슨이 편인가 봐. <laughs> 잭슨이 좋겠다. 형도 잭슨이 편, 소금이도 잭슨이 편. 아우, 잭슨 편이 왜 이렇게 많아. 빵꾸 형아는 잭슨이하고 재밌게 놀려고 하는데 쬐끄만한 것들이 방해한다고 신경질 내고. 잭슨이하고 노는 게 딱 레벨이 맞는데. 땡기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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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짜 으짜 으짜. 아이고 잘하네 우리 빵꾸. 이제 잭슨이 끌어내리게 생겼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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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어내렸네. 역시 우리 빵꾸야. 역시 우리 줄다리기 대장님이야. 역시 우리 빵꾸야. 빵꾸는 잭슨이하고 노는 게 제일 재밌지. 순금이도 아이 그런 거 하지마, 그런 거 하지 말라고 하면서 따라다니고 있고, 소금이도 잭슨이 다리를 앙 하면서 하지마 그런 거, 아 유치해 그만하라고. 저봐 저봐, 잭슨이 옆에만 따라다니면서 앙 앙 앙 앙 하지마 하지마 그런 거 하지마. 순금이하고 소금이하고 그런 거 하지마 하지마 하면서 <laughs> 앞뒤로. 아이고야, 이런 동생들이 아주 엄청 잭슨이 좋아하나봐.